그러면 그 유튜브 콘텐츠를 볼 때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까요? 이제 빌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정말 각양각색의 각 전문 분야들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막 부동산 유튜브를 이렇게 막 다채롭게 보진 않아서.
네. 아, 재밌는 거 많아요. 예, 제가 그냥 이름은 말 안 하겠는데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한 적 있잖아요.
예, 예, 예.
어떤 사람이 땅 전문가가, 땅 박사가 있어요. 땅 박사.
땅 전문가.
예, 그런데 이분은 부동산 유튜버이긴 하지만은 풍수지리랑 엮어서 해요.
네.
와, 이 풍수지리적으로 이 땅은 뭐 이제 성공할 땅이고 대운이 있고 대운아 들어가라, 우주역이나 들어가라 이런 사람이 있어요. 혹시 이 멘트를 보면 알 수도 있지만, 근데 그분이 어떤 사람한테 땅을 팔아서 해남에 이 땅이 나중에 이제 개발되고 뭐 제2 프로젝트도 있고 뭐 장난이 아니다. 여기 땅을 사면 이제 대박 난다라고 해서 팔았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산 땅을 가보니까 땅이 없어졌어요. 왠 줄 아세요? 밀물 썰물. <laughs> 바다가 밀물 썰물 때문에 그 산 땅들이 <laughs> 그냥 없어진 거예요.
아, 그러면 백사장 같은 데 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밀물 썰물이 들어오니까는 그 땅이 없어져 버리니까는 이거 어디 갔지 했는데 그런 걸 판 거예요.
그럼 썰물 때 판 거네요?
예, 썰물 때 팔아서 밀물 들어오니까 내 땅이 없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는 그 유튜브를 볼 때 이 땅의 예는 그렇고요.
네.
이 유튜브를 볼 때 저도 유튜버지만요. 유튜브는 참고를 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사기꾼한테도 배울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뭘 배워야 돼요?
강의라든지 기획부동산들 보면은 호재를 알려주면, 아, 이 호재가 이런 가능성이 있구나. 이거는 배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거에서 물질적인 실천만 하지 않으면 돼요.
아,
저는 모델하우스 많이 들어가 봐요. 이런 그 지산도 들어가 보고, 예, 기획부동산도 한번 들어가 봤어요.
그런 거 좋죠. 좋아, 좋아요.
기획부동산 들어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영업의 기술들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거기 혹해요, 진짜.
아,
그래서 뭐 그 사람들이 또 어떤 의도로 이렇게 하는지에 대한 의도도 저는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사기꾼이 하는 강의라도 강의를 들으면은 좋은 강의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의의 지식들은 습득을 하되 행동으로 돈을 쏟아내는 그런 것들은 안 하는 게 좋죠. 그래서 기준들은 뭐 모르겠지만 일단 빌라도 신축 빌라를 이제 이렇게 제공하시는 분들도 이제 빌라 얘기와 아파트를 샌드위치처럼 섞어서 하고, 그다음에 땅 얘기하는데 뭐 풍수지리 <laughs> 얘기하거나 뭐 그러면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의도를 파악하고 사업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이 사람의 사업 구조가 뭔가 그냥 단순하게 교육을 파는 구조인가, 빌라를 파는 구조인가, 그냥 상담을 하는 구조인가, 그리고 그 서비스가 비용이 과하지 않은가, 이런 거를 따져보면서 들어가는 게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유튜브가 그 장벽이 낮잖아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 안에서 얘기하는 게 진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쉽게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으니까 인기 있다고 좋은 유튜브가 아니라 이 유튜브가 속 의도가 뭔지를 한 번은 뭐 사업체가 있으면 들어가서 거기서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본다든지, 뭐 강의가 있다. 그럼 강의들은 빌라 파는 데네? 여기는 뭐 교육 파는 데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들어가서 돈은 지불하지 말고 한번 파악해보는 것들도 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서울 쪽으로 좀 한정을 한다면 모아주택, 신통기획, 뭐 이제 빌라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빌라 투자에도 소액으로도 접근할 수 있는 것들, 초기 재개발이라든지 뭐 구역 지정이까지만 되고 뭐 추진이 뭐 이런 것들 앞에 정말 앞단에 있는 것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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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거 혹시 제가 얘기하기 전에 우리 거꾸로 그 후랭이 TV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중립적인 입장이지만 그래도 개인의 의견들은 얘기할 수, 여기서 뭐 아무거나 얘기할 수 있다고 했는데. <laughs>
제 개인 선호는 저는 아파트 선호자이기 때문에.
아, 빌라 재개발이라도 초기나 이런 거는 안 하신다.
그쵸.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거기는 좀 배제한다.
네.
저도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은 처음에 초기 빌라는요, 고생을 되게 많이 해요. 시간도 돈인데 시간이란 기회비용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이게 확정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모아주택이나 신통기획이나 뭐 좀 여러 가지가 다 재개발 형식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재개발 형식에서 초기 재개발 재건축이에요. 재개발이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 초기 재개발이 이게 정부나 시에서 뭔가를 적극적으로 해서 빨리 된다고 하더라도 이 지정된 게 모두 다 될까? 저는 모두 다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확정에 투자하지 확률에 투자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모아주택이 어느 정도 사업성들이 나와가지고 거의 끝물까지 갔어요. 그러면은 뭐 찬성. 근데 초기에 뭐 지금 지정이 되기 전에 난 들어간다. 반대예요. 확률이에요. 근데 끝까지 거의 다 갔다. 확정이에요. 그래서 모아주택 이런 걸 얘기하는 분들은 대부분 뭐 솔직히 얘기하면요, 유튜버 중에서도 빌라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빌라의 사업적 목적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제일 좋은 게 모아주택이나 이런 게 좋죠. 왜냐하면 모아주택이 되는데 이 빌라가 아파트가 된다. 그거에 이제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걸 개인적으로는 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조심해야 된다 생각하는 게, 기획부동산도 사실 보면요, 기획부동산 땅들을 그냥 들으면 완전히 너무 좋아요. 왜냐면 보세요. 금토동 아세요?
금토동에 기획부동산 있잖아요. 4,000명이 묶여있는. 예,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죠.
전국 최대의 그 기획부동산이 금토동에 있습니다.
네.
금토동 바로 옆에 뭐가 있냐면요. 팔기 좋아요. 판교가 있거든요.
그렇죠.
테크노밸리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닌 기업들이 들어오고 이거 조금 사놓으면 나중에 땅이 얼만큼 뛸 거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4,000명이 묶였죠. 항상 호재 옆에는요, 사기가 있어요. 호재 옆에는요, 조금 좋지 않은 물건들이 붙어가지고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아.
그래서 모아주택을 유튜브에서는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한다 생각합니다. 물론 모아주택으로 좋게 되는 데도 있고 이걸로 인해서 제가 뭐 비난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유튜브를 보면서 이런 그 모아주택에 대해서 지나치게 강조를 하는 분들의 사업 구조를 보면은 그 사업 구조 안에 빌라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그 빌라는 신축 빌라가 많다. 신축 빌라 사실 모아주택에 선택돼 있는데 신축이 있어도 그게 부서져서 나중에 아파트가 된다고 홍보를 하면 되니까. 그래서 수익이 날 수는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그런 사업 구조에 얽혀가지고 모아주택이 조금 더 확대되어 가지고 해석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합니다. 물론 모아주택이 잘 되고 이러면은 공급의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겠지만은 초기 재개발이라는 측면에서는 조심해야 된다. 왜냐? 초기 재개발은 무너질 수도 있고 과거에 박원순 전 시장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뉴타운들이 일몰제를 이용해 가지고 해제하는 것도 되게 많았기 때문에 정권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그 정권에 따라서 이런 초기의 개발 사업들은 정비 사업들은 무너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저는 조심해야 되는 물건 중에 하나다.
음.
물론 앞으로 잘 되고 시범적으로 되는 데가 있겠죠. 그런 데는 좋겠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뭐가 될지 모르니까 확률이니까 차라리 모아주택보다는 딴 거에 투자하자. 차라리 그냥 일반적인 재개발에서 끝물까지 간 거 아니면은 그냥 구축 아파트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끝물까지 간 정상 재개발은 너무 비싼데요?
그건 그렇네요.
<laughs>
<laughs> 그렇네요. 그러면은 이제 아파트. 끝물까지 간 게 그 물건으로만 비교하면은 이제 모아주택의 초기 개념이 초기보다는 후기 쪽으로 간 거.
예,
모아주택도 후기라면은 저는 괜찮아요.
예,
이제 확정이 돼서 요단강을 건너버린 거는 그 개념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육과 빌라와 땅, 상가, 오피스텔, 그리고 지산, 그 다음에 기획부동산, 그 다음에 지주택 다 조심해야 되고 특히 지주택 같은 경우는 구분한 방법이 있거든요.
예.
지주택은 견본관이라고 못 쓰고 모델하우스 못 써요. 홍보관이라고 써요. 그리고 1차, 2차, 3차 꼭 조합원 모집 1차 모집 완성했습니다. 2차 모집 중 1, 2차 들어가면 다 이제 지주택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지주택이 왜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하냐면은 <laughs> 꼬이냐면은 일단은 뭐 이제 주택수가 있어도 할 수 있고 청약통장이 없어도 할 수 있고 시세보다 싸게 분양한다고 하고 계약금 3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고. 그러니까는 막 현혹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딱 3천만 원을 주고 나면 이제 큰일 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지주택이 될 확률이 20%가 안 되거든요.
그 20%의 확률 때문에 했는데 이게 조합원을 모집하려면 직원이 있어야 되고 홍보를 해야 되니까 홍보비 그 직원 월급으로 내 3천만 원들이 다 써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 쓰잖아요. 그러면 추가로 돈을 이제 모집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걸 쓰고, 그런데 사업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주택은 진짜 조심해야 되고 홍보관 들어가지 마십시오.
아, 홍보관이라고 쓰는구나.
예, 네, 1차, 2차, 3차 조합원 모집 들어가지 마십시오. 예, 그렇게만 좀 구분을 해도 좀 될 것 같습니다. 성공한 지주택은 괜찮아요. 트리마제도 옛날에는 눈물의 지주택이라서 지주택이 무너져서 이제 일반 건설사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완성을 한 건데 지주택 때문에 자살한 사람도 많고 무너진 사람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기획부동산하고 지주택 홍보관을 한번 체험해보고 싶긴 하네요.
네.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현혹하는지.
기획부동산은 그냥 지인 영업이 많아요. 지인 영업이. 그래서 이제 그런 것 좀 지인이 아, 땅이 있는데 여기 땅이 이렇게 있는데 한 10개 쪼개가지고 작은 돈으로 사면 된다. 맹지들 많잖아요. 기획부동산도 이제 사실은 지적도를 보면요. 진짜 바둑판 형식으로 엉성하게 그냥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런 것만 좀 볼 줄 알아도 충분히 이제 할 수 있고, 그냥 그 시청이나 이런 데 물어보십시오. 그냥 이거 무슨 땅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 기획부동산 아니냐, 시청도 알 수 있어요. 땅만 보고 지적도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거든요. 네.
제가 금토동을 어떻게 알았냐면 제 친하지 않은 지인이 저한테 영업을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금토동 땅을 영업을 하더라고요.
야.
근데 그 친구가 뭐 땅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막 들어갔던, 이제 일하기 시작한 지 한 2, 3개월 되면 지인 영업부터 하잖아요.
네. 아.
그때 되면 그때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부동산에 관심 있고 유튜브를 한다고 하니 저한테 이제 오라고 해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아. 예.
카페에서. 그 금토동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토동의 피해자가 될 뻔하셨네요. <laughs> 아, 근데 그게 아, 다행이네요.
아니 이제 알고 있었죠. 금토동을 이제 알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금토동을 얘기하니까 깜짝 놀랐죠.
아, 손절하셨어요?
아, 바로 손절했죠.
<laughs>
카페 나오면서 바로 차단. 바로 차단. 나눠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무주택, 1주택, 다주택. 아, 자, 일단 무주택자부터. 네.
무주택자, 뭐 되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우리 시간도 되게 많이 지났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무주택자는 집을 사십시오.
네. 지금이요?
지금 사도 됩니다.
사요?
예, 집을 사도 되고, 근데 뭐 돈이 하나도 없는데 사라는 말은 아니고요.
예.
시기적으로 사람들이 저점을 기다리고 더 저점, 더 빠질 거예요 했는데 사실 사람들이 욕심이에요. 최고점에 팔고 최저점에 산다는 건 욕심이거든요. 지금 가격들이 저렴하다고 판단되는 시기에 사서 조금 떨어지라도 어차피 2년이 지나야지 우리가 이거를 거래를 할 수 있는 물건으로 다시 만들어지기 때문에, 세금 때문에. 그래서 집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움직이는 자산 하나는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집이 필수재인데 우리가 노숙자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자산을 가지고 불안하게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지인 중에서 한 명은 그 주인이 너무 착해가지고 10년 동안 임대료를 안 올렸는데 지금 주인이 나가라고 하니까는 이제 집을 못 구하는 거예요. 왜냐면 돈이 모아진 게 많이 없으니까. 인플레이션이 10년 동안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그래서 우선은 지금 당장 뭐 빚을 내든 뭐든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빚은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근데 자산은 움직입니다. 그리고 빚에 이자를 내는 거에 공포스러워하지 말고 그 이자는 이용료라 생각하십시오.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받으면은 이용료를 반드시 지불하는 것처럼 그 레버리지가 그냥 소비적인 레버리지면 문제가 있지만 생산적인 레버리지를 활용을 하면은 내 소득의 능력을 잘 판단해 가지고 집을 하나를 사십시오. 좋은 집을 사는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집을 사고 그냥 머물러 있는 집이 아니라 진보하는 집들을 연구해서 사는 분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주택자가 아닌 무주택자는 지금 집을 사는 게 좀 유리한 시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집을 사십시오. 끝입니다. <laughs> 1주택자는 갈아타는 게 무조건 갈아타면 안 됩니다.
1주택자 갈아타요? 네.
내가 지금 압구정 현대아파트인데 갈아타요? 안 <laughs> 뭐 신축 가고 싶으면은 뭐 반포 쪽이나 아니면 PH129라고 지금 장동건이 사는 200억이 넘는 집 그런 데 사면 되겠죠.
갈 데가 없네. 갈 데가 없어요.
그런 데를 가거나 뭐 갈아탈 데가 없는 사람은 갈아탈 필요는 없겠죠. 다만 1주택자는 현금이 없고 그냥 주택이 그냥저냥 아직까지 적당하다면요. 지금은 갈아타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지금은 저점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다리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고, 만약에 갈아탈 수 있는 사람은요, 이제 현금이 있는 사람들, 현금이 내가 지금 6억짜리 집이 있고 그리고 내가 현금이 한 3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면은 갈아타기를 고려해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갈아타기라는 거는 압구정 현대아파트에 있는 사람이 대치동으로 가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대치동에 있는 사람이 평촌으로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산을 늘리는 목적으로 갈아타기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현금이 있고 내가 6억에서 9억짜리로, 6억짜리에서 9억짜리로 가는 여건이 된다고 하면은 갈아타기가 맞는 겁니다. 그렇다고 9억짜리를 주변 시세가 다른데 7억 하는데 덤탱이 있어서 9억짜리로 가면 안 되고, 실질적으로 시세를 파악해서 가치 자체가 9억짜리 정도로 된다고 생각하면은 그쪽으로 갈아타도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급지로 갈아탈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사람은 갈아타기를 하고, 그냥 그 여건이 안 되고 상급지에 있거나 그런 사람들은 굳이 거래비를 들일 필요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여건이 있는 사람은 갈아타기 하고, 혹은 1주택자는 2주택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치동에 있는 아파트 뭐가 있어요. 그럼 대치동에 있는데 내가 현금이 3억 정도가 있는데 3억 정도를 그냥 돌리긴 좀 그래요. 그런데 이거를 비규제 지역에 팔면 세금적으로는 또 괜찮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집을 추가적으로 하급지 아직까지 거래량이 많이 안 일어나는데 그런 데는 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전략은 아까 포지셔닝을 확인하라고 했는데 그 포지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상급지에 있는데 현금이 있으면은 그 현금으로 비규제 지역 중에서 수도권에 진보하는 지역에 한 개 사는 거. 그리고 그 1주택자인데 돈이 없다면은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거. 그리고 돈이 있고 실거주로서 좋은 데를 가고 싶으면은 그 돈을 현금을 합쳐가지고 갈아타기를 하는 거. 이게 이제 경우의 수에 따라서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세 가지를 해도 괜찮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일 복잡한 다주택자.
제일 간단해요.
상황이 지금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예, 다주택자는 복잡하네요 보니까.
복잡합니다.
<laughs> 일단은 3주택부터 다주택이니까 쭉정이가 있는 사람들, <laughs> 쭉정이라 죄송합니다. 너무 안 좋은 물건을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두 개를 싼 값에, 헐값에 팔아서 좋은 걸로 두 개로 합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3주택장에서 상급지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그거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가만히 거래를 많이 한다고 돈이 불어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는 것도 가장 적극적인 투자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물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물건이면요, 움직일 거잖아요. 그리고 중급지의 물건을 다주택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지금 거래량들이 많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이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 적극적인 선택을 하는 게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을 살 때는 보편적으로 시장의 좋고 나쁨에 따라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개인의 물건과 형편을 따져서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하락장에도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상승장인데 돈을 잃는 사람이 있고 그 반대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평균적으로 어디가 나쁘다 좋다의 문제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여러 개를 케이스별로 얘기하는 게 그 케이스별로 사실은 포지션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뭐 무주택자는 어떻게 하라.
예.
무주택자는 정해져 있어요. 집을 사는 게 맞습니다. 근데 1주택자부터는 경우의 수들이 달라지고 다주택자부터도 경우의 수가 달라지는데 큰 틀에서는 다주택은 기다리는 투자가 낫다. 웬만한 물건을 안 가지고 있으면 안 좋은 걸 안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그래서 우선은 그런 포지션을 파악한 후에 무주택자, 1주택자, 다주택자들을 좀 접근을 하는 게 필요하겠다. 케이스가 많아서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좀 할게요. 임팩트는 없지만 그냥 이거를 요약해서 말하기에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조금 거칠죠?
예, 예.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똘똘 뭉쳐서 하기엔 조금
뭉치기 너무 웃겨요. <laughs> 예, 예.
거칠죠. 예.
어려워요, 되게. 네.
요게 저는 오늘 제일 기억에 남네요. 요거.
아, 포지션별로.
예.
예, 그리고, 예.
상황이 다 다른데 이제 사람 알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한마디로 하기가
예. 제가 제일 어려운 질문이 뭔지 아세요?
어떤 겁니까?
여기 어때요? <laughs> 몰라요, 솔직히. 여기 지금 저기 어디지?
여기 얼마인데?
뭐 평촌 얼마인데 얼마까지 갈까요? 모릅니다, 저는. 왜냐하면 그거 맞출 수 있는 사람 없기 때문에 이 상황에 따라서 내가 3억짜리를 샀는데 지금 6억이 된 사람하고 7억짜리에 샀는데 지금 6억으로 떨어진 사람하고 차이가 크잖아요. 그런데 전망 어때요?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입지 이전에 살펴야 되는 게 내 포지셔닝이다. 내 형편이다. 그래야지 나만의 강남을 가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거 올라갈 때쯤 아마 또 촬영하게 될 것 같긴 한데 그때는 이제 합동, 공동으로 이렇게 좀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공동으로. 네, 알겠습니다.
아마 그때 지금 오늘 왜 그 전화를 안 받거나 이렇게 하냐면 상담 되게 잘 하시는데 그때 한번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서
네. 아, 원래 이렇게 하면서 전화까지 하나요?
분위기 봐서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너무 또 길어지면 또 지치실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좀 아껴놨다가 부산 얘기도 지금 오늘 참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부산 얘기도 안 했네요.
안 했잖아요. 아껴놓는 거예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아껴놨다가 다음에 또 지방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